뭐 소주잔 씹어서 뭐 대단한가 해? 아, 스트레스 받네. 아, 어째 사람들이 말귀를 알아못 듣는지 모르겠네. 조선말로 하면 후원 좀 해주면 내 조선말로 한다고. 사람을 괴롭히지 마세요. 예? 후원만 해주면 어떻게 해라면 하겠습니다. 근데 하지 않으면서 조선말로 해라 이리라 하지 마세요. 조선말로 하면 답이 없다고. 예? 내가 계속 조선말로 방송 일 년 반 해서 제가 성장했습니까? 중국말로 잘 못하지만 나도 중국말로 해야 된다고. 그래야 나중에 크지. 아니, 본인이 쾌락 때문에 재미없으면 안 해봐도 됩니다. 你们不喜欢看就不要看，不要觉得你们以前给我打过钱或者是支持我，现在可以指示我怎么怎么做。以前的事情已经过去了，我现在是想过我全新的生活，你们理解一下行不行？